당신 나와 같은 속도로 먹어본 적 있나? 저희 3대장에서 먹는 속도가 가장 느리다고 늘 조롱받는 저, 오늘 제 속도로 갑니다.
역시 거북목 보유자. 먹는 속도도 거북이네요. <laughs>
참고로 제가 좀 가장 천천히 먹게 되는 그런 음식들로 준비해봤어요.
음식 한번 보시죠.
오케이.
피자?
네, 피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묵직하면서 빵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꼭꼭 씹어서 삼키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김밥.
야, 왜 이렇게 커, 김밥이?
왜 이렇게 커? 이거 나 그냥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참치 폭탄이야.
특히 이런 거 이렇게 묵직하게 뭐가 많은 거 있잖아요. 밀도 높은 거, 저 그런 거를 굉장히 늦게 먹어요.
그리고
국밥, 국물이 있지만 이렇게 건더기가 많고 좀 뜨거운 것들 굉장히 느리게 먹습니다.
이것도 있잖아.
콜라는 저는 사실 이거 다 안 먹긴 하는데 <laughs> 먹어볼게요. 일단 굉장히 콜라 한 입씩 먹습니다, 저는.
자, 당신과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
자,
아, 먹어보자.
오케이, 여러분, 그 사람과 그 속도를 맞춘다는 것은 그 사람을 존중하는 겁니다.
리스펙, 리스펙 할게.
오케이, 피자 먼저 한번 먹어보시죠.
오, 피자부터.
근데 피자가 이게 미디움 사이즈라 조각이 되게 작아요.
와, 딱 형한테 알맞은 거 시켰네.
Hey hey hey. Respect, respect.
아, 리스펙.
Respect.
이런 거 어떻게 드세요?
저는 보통 미디움이면 그냥 두 입에 먹어요, 두 입.
이거 진짜 두 입 가능이야, 형.
저는 딱 어느 정도 먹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고기 있는 부분 있죠, 여기. 고기를
아, 좀 많이 먹었나?
아!
아, 많이 먹었네.
오, 맛있다, 이거.
삼키면 안 돼, 삼키면 안 돼.
삼키면 안 돼? 꼭꼭 씹어야 돼.
꼭꼭 씹어. 특히 고기 같은 거는 꼭꼭 씹어야 돼.
이거 참고로 K Rib and Cheese 피자예요, 도미노.
어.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딱 이제 엣지 전까지.
엣지전?
아!
엣지전이라며.
아, 말 안 했다. 여기 남겨놔야 돼.
가장자리?
이렇게 U자로.
아, 그거 못했어.
깔끔하게 일자로 먹는 게 아니야?
다음번부터 U자로 해줘. 그 다음에 U자의 뿔 부분을 이렇게 한 입씩 먹는 거야.
와. 한입 먹었어, 형. 지금 먹었어?
나 뿔이 없어. 뿔 먹어버렸어.
맛있네, 이거.
갈릭 디핑 찍어 먹어도 돼?
아, 그럼 속도만 맞추면 돼요. 아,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시네. 빨리 좀 먹어달라는 건가요?
배고파요.
오늘 그냥 형이 먹고 싶은데 먹은 거예요.
그래, 천천히 먹어. 나 그냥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먹을게. 속도만 맞춰주세요, 그냥.
찍어서.
와, 이걸 세 입에 나눠 먹어? <laughs> 와.
괜찮아. 좋다. 근데 형이 건강한 거야.
아니, 별로 건강하지도 않잖아, 근데.
근데 그건 억지로 많이 먹어서 그렇지.
왜 삼켜?
삼키면 안 돼?
아직 있어.
어? 이렇게 먹으니까 음식을 좀 음미하게 된달까?
그래. 좀 느껴봐. 뱃속으로 그냥 넣으면 끝이냐? 다 똥 되는 거야.
오.
솔직히 피자 나도 엄청 빨리 먹는데 맛을 그렇게 잘 느끼진 못해.
아니, 형이랑 나랑 정보 처리 속도가 다른 거야. 나는 빠르게 먹어도 정보 처리가 빠르게 돼가지고 음미를 빠르게 한다고.
오, 넌 속도가 빠르다?
그렇지. CPU가 다른 거야, CPU가.
더 음미해봐.
자, 한 조각 먹어보니까 어때요?
새가 모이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좀
아, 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응.
그래, 난 좀 천천히 먹을 필요성도 있어, 나는.
왜?
인간적으로.
왜?
아, 너무 빨리 먹으니까 소화도 좀 덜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래, 너무 빨리 먹으면 좀 그래.
야, 먹는 시간을 뭐 이렇게 허비하냐, 인생을.
응. 한 입에 다 먹어버리기 아깝잖아.
아, 또 시켜 먹으면 되지. 뭐, 아까.
아, 돼지 진짜.
아, 근데 이거 피자 이렇게 싹 접어갖고 이렇게 한 입에 확.
아, 오바야.
그게 없다.
그 맛은 없다, 맞지?
그게 너무 없어.
그 맛이 없어. 아, 어떻게 그렇게 뿔을 남겨?
어, 됐네.
어.
뿔났어.
<laughs> 꿀.
뿔 먹기?
응.
야, 진짜 이렇게 먹어?
<laughs> 안 돼. 진짜 이렇게 먹어. 나 솔직히 먹방 하잖아. 그것도 다 니네 따라가려고 그냥 엄청 빨리 먹는 거야.
근데 형이 진짜 좀 막 허겁지겁 따라오는 느낌이 들긴 하더라.
그래. <laughs> 왜 기다리는 거야? <laughs> 너 요건 작아서 두 입에 가능하겠다.
입을 막 꽉 채우진 않네.
아니, 입이 꽉 차면 답답하잖아. 그럼 목이 막 막혀.
그 맛인데?
나 형이 답답해 지금.
입이 꽉 차면 내 목구멍 닫혀, 이렇게. 자동으로. 너무 꽉 찼어.
아, 엘리베이터 수용 인원이 작은 것처럼?
조금씩 보내줄 거야. 와! <laughs> 약간 요 맛 있어, 나 요 맛. 이 맛 몰라?
인생에서 겪어본 적이 없는 맛이야.
딱 요거 남겨가지고 이렇게 먹는 그 맛.
아우,
마무리는 막타 맛.
쫌생이 같아, 쫌생이.
야, 야, 니 나 따라서 한 번 더 먹어.
맛있네, 그래도.
그래?
김도현 넌 됐어.
게이득.
어.
어.
아, 김도현 줘. 아이.
아니, 아니, 뭐.
난 평소에 많이 먹잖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가 제일 빨리 먹으니까 너가 더 고통스럽게 먹어야 돼.
아니야. 둘이 먹어.
아니야, 아니.
내가 코치해줄게.
와.
한 입 주세요.
한 입에 먹어, 한 입에?
아, 개오바야.
아우, 그냥 이걸 그냥,
치즈 전까지야.
치전.
어우.
감질맛 나지 않아?
아, U자.
와,
<laughs> U자 만들었어.
이게 중요하다는 거잖아, 이게.
<laughs>
솥불처럼.
오, 너 잘 만들었다.
아직. 아직. 아, 뿔. 뿔은 한 번에 한 입씩 다 먹어, 양뿔.
오, 오케이. 찍어.
왜 이렇게 빨리 찍어?
아니야?
아, 찍어. 찍어도 되긴 해. 미리 찍어놔. 오케이. 아, 속도 좋다. 속도 좋아. 나 멈춰! 찍어! <laughs> 아, 왜 기분 좋다, 이거. <laughs> 이상하네, 기분.
조련이야, 조련.
자, 드세요! 오, 이거야! 이거야.
배 없어.
이거 막타 딱 치는 그 맛이 있어. 아, 표정 왜 그러세요, 근데 당신은. 찍어! 너! 됐다! 만족스럽다.
이렇게? 콜라는 먹나요?
콜라님 먹어야죠.
아, 콜라가 대박인데, 형은?
좀 많이 따를게.
따르기는 많이 따로. 콜라 벌컥벌컥 마실 생각하고 계신 거 아니죠, 지금?
에이.
절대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돼, 콜라는?
시범을 보여줄게, 일단. 난 콜라를 입가심으로 먹어.
네.
입안에 남아있는 음식물들이나 이런 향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먹는 거야. 그래갖고, 삼켜버리면 어떻게 약간 입 이렇게 입안에 좀 돌려야지.
아, 진짜? 심지어 삼키지도 않아?
끝.
와.
내가 또 일단 또 먹을 거야.
아, 김 빠져. 빨리 먹어야 돼, 콜라.
자, 그 다음에, 자, 국밥을 먹어볼까요?
아, 국밥.
참고로 이건 돈배 수육국밥이에요.
그래. 저는 솔직히 이런 시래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방해물로 봐요. 그래서 그냥 빨리 이게 해치우는 스타일이에요.
방해물이라고, 이게?
이거 먼저.
아, 이거 먹네.
근데 목구멍을 넘기는 속도를 체감해요. 풀떼기. 방해돼. 고기도 한 점 먹자, 이렇게.
이렇게 먹는다고, 평소에?
아, 왜 이렇게 근데 삼키냐고 계속.
<laughs> 아, 삼키면 안 되지. 아, 습관이 돼가지고.
야, 삼키면.
그래.
고기도.
매콤하고 맛있네. 꽤 얼큰하다.
아, 근데 이 밥이랑 이 채소랑 싹 먹어야.
아, 말 거야. 걱정 마, 걱정 마.
그러니까. 아, 약간 샤브샤브 먹는 것 같아, 지금. 국밥이 아니고.
먹어. 이 정도 말만 해.
밥 말아?
말어.
어, 밥 말아. 나이스.
나 말아서도 먹어. 이제부터는 그냥 제 숟가락질 한 입에 따라오세요, 그냥.
네.
자, 잘 따라오세요.
<laughs> 그렇게 쳐다보지 마시고.
아, 어느 정도 템포로 씹는지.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야, 이거 뭐야?
깍두기.
여기 국물에 있어, 왜? 독특하다.
맛있네.
<laughs> 아, 좀 삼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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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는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구멍이 작아요, 구멍이. 니들처럼 이렇게 쑥쑥 넘길 수가 없어. 잘게 부숴서 조금씩 넣어야 돼.
천천히 드세요.
저는 막 넘어가려고 하는 걸 붙잡고 있어요. 막 억지로. <laughs> 아, 그리고 다 삼키고 넣는구나?
아, 그래야지.
<laughs> 있는 상태에서 그냥 쑤셔 넣거든요.
그러면은 그 병목 현상이 일어나요. 내가 너네 쫓아갈 때나 그러지. 정말 항상 밥 먹으면서 머리 시청해요. 그러면 한 세월이야. 그냥.
진짜 한 시간 걸리겠는데?
뭘 보면서 먹을 때 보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네? 나도 보면서 먹겠는데 먹는 것 때문에 보는 걸 잘 못 봐.
<laughs> 그럴 거면 왜 봐?
놓쳐가지고 뒤로 다 돌려서 본다니까? 막 <laughs> 장면 놓쳐가지고.
음. 아, 맛있다, 이거.
난 딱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한다 지금 한 번 더 넣어 나는.
그러니까 그렇게 먹어야지 국밥은.
이쪽 볼이 좀 차인데 이쪽이 비었잖아 지금.
와.
아, 좋다. 나 근데 좀 익숙해지고 있어.
네. 좋지.
음.
넌 안 좋지.
빨리 이거 국물까지 딱 마시고 콜라 쫙 원샷 하고 싶어.
아이.
좀만 더 천천히 먹어.
와, 거의 다 먹었다.
사실 재영이랑 형이랑 극과 극이야. 난 좀 애매하고.
맞아. 넌 너무 빨리 먹어.
얘 봐봐, 지금 표정 봐봐. 텐션이 다 죽었어.
먹어. 와.
아, 나 이렇게 국밥으로 숟가락질 많이 하는 거 처음이야. <laughs> 아니, 보통 저는 이쯤이면 이렇게 밥이 잘 안 퍼지잖아. 국물을 사발짝 드링킹 하면서 이렇게 밥 긁어 먹거든? 그런 의향은 없고?
응, 빨리 먹어. 형 지금 스퍼트 달리잖아.
아, 그래?
엄청 빠른 거야, 지금.
어우, 개빠른데 지금?
어우.
와, 와, 이거 진짜 빨랐다.
아. 국물.
아.
다시 숟가락으로 좀.
어?
<laughs> 왜?
어.
물 줄어들었잖아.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살짝 남기네, 국물을.
스퍼트 지렸다.
와, 근데 후반부에 좀 빠르네.
막판에 이제 남은 찌끄레기들을 빨리 처리하고 싶어. 자, 콜라!
오.
골라.
와, 콜라, 콜라!
아, 이거는 좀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진짜.
아. <laughs>
아니, 그거 먹고, 아, 이게 나와?
어, 좋아. 자, 김밥.
야, 김 빠졌어, 콜라.
자, 김밥. 와, 이거 너무 큰데?
이거 마요네즈 찍어 먹어도 되잖아. 마요네즈 줄까?
아, 좀 찍어 먹을까? 아, 이거 마요네즈가 아예 안에 없네.
그런가 봐.
야.
아이, 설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김밥을 나눠 먹는다?
너무 커.
응.
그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김밥이라는 음식이 안에 많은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걸 한 번에 먹어야 그 맛을 느낄 수 있는 건데 사실 원래는 그냥 커서 보통 잘라 먹어 이런 김밥이면.
한 입에 먹어요, 원래. 크다. 응. 이런 김밥은 한 입에 안 먹지.
아, 그럼 그렇게 먹어야지. 형 스타일대로.
아, 이거 위기다.
<laughs>
참치가 너무 퍽퍽해. 왜 찍으려고 그러지?
이렇게 먹을라 했다.
아니.
살짝 찍고.
잘라 먹을 거면 손으로 먹는 게 낫겠다. 젓가락으로 먹고.
상관없지?
어, 콜라!
같이 나온 거예요.
와, 콜라? 말이 안 되는데?
여기서 살짝. 그냥 살짝이야. 밥알 사이사이에 살짝 적실 정도만. 여기서. 아, 빨리 넘어가자.
아, 이게 넘기는 용도구나?
이렇게 7번만 더 하면 돼요.
<laughs>
<laughs> 한 입에 먹어보자. 한 입에 먹어보고 싶긴 하다, 나도. 제가 당신들보다 먹는 속도는 느리지만 당신들보다 입은 큽니다.
와, 좋아!
아이!
그걸 활용해봐!
그래! 어!
우와. 와, 벌써 없어졌어? 나 이거 하나도 못 삼켰어.
아, 진짜?
막힌다니까, 이만큼 들어가요? 콜라, 콜라.
콜라를 약간 차 마시듯 마시는 거구나.
와, 야, 이거 콜라 없으면 먹기 힘들다. 괜히 하자 그랬지.
아, 좋아, 좋아, 근데. 너 되새김질 하냐, 지금?
아.
입안에 비었는데 먹는 척했어.
형, 다 삼켜 먹어.
그래, 우리에 또 맞추려고 하네.
아, 이 습관이 나오네.
나 저 편집 좀 하고 있을 테니까 다 먹으면 돼.
<laughs> 그럼 내가 진짜 빨리 한번 먹어볼게. 내 속도 평가해봐.
오.
진짜 빨리 먹어. 내 최고의 스피드로 먹어볼게.
오케이.
이렇게 해보자. 각자 최고의 스피드로 먹어보는 거야.
오케이.
순서 재는 거야. 콜라 사용 가능?
콜라 사용 가능?
사용 가능.
무제한?
<laughs> 아이씨, 그렇게 하면 좀.
<laughs> 한 입.
한 입 사용 가능.
오케이.
홀짝.
응, 간다.
아,
아, 천천히 먹어요.
그 정도구나, 딱.
최고 스피드지 지금.
음.
이지영 표정 봐봐.
<laughs>
<laughs> 와.
아!
오, 빠르네.
천천히 먹어봐.
빠르게 하는 게 능산 아니야?
맛있어.
음.
오, 좋다.
살짝 섞으면서.
좋다요.
콜라 이렇게 먹어도 매력있지, 근데.
저는 콜라를 왜 먹냐? 탄산을 왜 먹냐? 일단 목으로 넘어갈 때 싹, 싹 폭죽 터지는 느낌. 싹, 딱 뻥뻥뻥뻥뻥뻥. 근데 이렇게 먹으면 너무 홀짝, 홀꺽, 삐 이러고 끝나.
불발이야, 불발.
삐.
근데 확실한 건 탄산은 안 느껴져.
<laughs>
넘기는 용이야.
그냥 넘기는 용이구나. 이 단맛에 먹는 거구나.
넘기는 음,
자, 이거 먹으면 이제 3개가 남아요.
음.
싸가 집에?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제가 느린 게 아니에요.
아이, 설마. 음, 음.
여러분이 좀 비정상적으로 빠른 겁니다.
그건 맞아.
나 다른 내 친구들이랑 밥 먹잖아? 나 빠른 편이야.
그래?
어? 아, 거의 다 먹었다.
어, 그렇네.
와! 다 왔다, 다 왔다!
이게 뭔가 이렇게 느리게 먹으니까 먹는 게 하나의 과제로 느껴져. 뭔가 수행해야 되는 임무로 느껴져. 즐기는 게 아니고 뭔가.
야, 그럼 반대로 형은 그동안 빨리 먹어야 되니까 과제로 느껴졌겠네.
그러니까.
그럴 때 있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좀 안타까운데?
그럴 때 있지. 메뉴 하나를 이제 리뷰를 해. 다 같이 먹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다음 거로 넘어가잖아. 아, 나 먹고 있는데 둘이 다 먹고 딴 거 먹을라 그래.
음.
그냥 뒤늦게 그걸 먹는 거야.
뒷북치는 느낌?
그렇지.
아, 그런 고충.
아,
오늘 이 먹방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형이 먼저 먹어.
알았어.
아, 이재영 속도로 먹으면 어떡하냐?
나 그렇게 빠르지 않아.
너 빨라.
개소리야. 내가 널 얼마나 봐왔는데.
평소 먹은 대로 운빨이나 뭐 가능 불가능 할 때는 일부러 빨리 끝내고 싶어서 빨리 먹는 거고
응.
개빨라.
평소에는 별로 안 빨라.
내가 니랑 둘이 같이 먹은 적이 얼마나 많은데.
별로 안 빠른데.
개빨라 얘.
아, 마지막이다.
야, 크다 이거 마지막.
꼬다리.
와.
꽤 오래 걸린다 이거.
형님, 와.
꽤 오래 걸린다.
에?
괜찮아, 형. 걸어가자, 일단. 걷자, 좀.
어, 형 아직도 못 씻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가자.
음.
야, 형을 이렇게 알아가네.
이렇게 먹으니까 더 배부르다 뭔가.
어, 나도 더 배불러. 그래.
형이 평소에 잘 못 먹는 이유가 있었네. <laughs> 더 배부르네.
어, 그럴 수도 있어.
느리게 먹으니까 더 배불러. 과학적으로도 많이 씹으면 좀 포만감이 많이 느껴지죠?
렙틴 나와서 그런가?
콜라?
유도하네.
<laughs> 야! 아, 아직이야?
야, 이재영이 이렇게 텐션이 낮을 수가 있나? 그 맛없는 거 먹을 때 빼고?
<laughs> 제 좀 논평을 또 한번 하자면 제 개인적인 논평입니다. 내 생에 가장 지루한 식사였다 라고 논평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뭐 따로 식사하지 마시죠.
<laughs> 오, 요런 식사?
오케이. 야.
아, 오늘 야, 이 정도 속도로 먹으면 저는 굉장히 반갑죠, 저는.
그래도 형의 입장을 이해하는 그래도 그런 점에서 유의미한 콘텐츠가 아니었나.
다음에는 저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재영이 속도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찐텐으로.
이 극과 극 진짜.
와, 그러면은 진짜 우사인 볼트 먹방인데?
그러니까 너도 좀 과장하지 않고.
아, 진짜로 내가 먹듯이.
와, 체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시간 가져왔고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감사합니다. 마드봉.